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끊임없는 관심과 많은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시월 이십육일 목요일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사우디와 카타르 국빈 방문은 한국과 사우디 관계에 막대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사십삼 년 만에 체결된 한-사우디 공동성명은 미래지향 협력을 다짐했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있습니다. 현대건설은 삼조 이천오백억의 지프라 가스플랜트 수주 계약을 맺었고, 케이티는 현대건설과 그리고 에스티씨를 협력해서 사우디 디지털 인프라를 구축하는 계약을 맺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재용과 정의선 역시 파이브지와 수소 기술을 네옴시티에 녹여내는 기술 협력 또한 활발합니다. 현대건설은 사우디 진출 오십 년 동안 누적 수주가 삼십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공사비만 해도 천육백억 달러가 넘을 전망입니다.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사우디와 카타르 방문으로 백칠조 규모의 엄청난 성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한국과 사우디 간의 교류가 한층 더 강화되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추가로 천궁투 미사일이 수출 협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사우디는 중동에서 아홉 개의 나라와 국경을 맞대고 있습니다. 특히 이란과는 아직도 앙숙관계에 있고, 지금까지 사우디는 석유 결제 대금을 미국 달러로 받는 조건 아래 미국으로부터 국방 안전을 보장받아왔습니다. 그러나 미국에서 셰일가스가 대량 생산되고 석유시대의 종말이 점쳐지면서 사우디는 중국이나 러시아와 관계를 강화하려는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또 소련 멸망 이후에 자유진영에서는 유독 한국만이 무기산업에 오십 년 이상 주력해왔습니다. 이 때문에 전 세계 국가들은 현재 한국산 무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고, 특히 사우디는 자체 방어 능력이 거의 없는 상황에서 미사일 요격 무기는 절실합니다. 바로 그것이 천궁투가 사우디에게 최적의 요격 미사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매우 커졌습니다. 아직 협상 중에 있지만 한국의 방산산업은 최고의 분류 오선으로 떠오르고 있고, 계약이 성사될 경우 천문학적인 방산 재박이 터지게 될 전망입니다. 이 모든 것은 한국과 사우디 관계를 한층 더 강화하게 될 것입니다.
미국은 세계 중앙은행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가 성장하는 만큼 미국 달러를 발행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세계 경제 성장률보다 더 많은 달러를 발행하고 있어서 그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초래되고 있습니다. 지난 문재인 정권에서도 경제 성장률은 이 퍼센트 초반 사상 최저 수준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재정 지출은 사상 최대였습니다. 사백오십조 빚까지 내어서 돈을 뿌렸습니다. 미국 바이든 정부가 천문학적인 달러를 발행하고 한국의 문재인은 막대한 재정을 쏟아부어서 한국에서 물가 상승 압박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돈이 가장 풍부한 나라가 바로 사우디입니다. 사우디는 자본은 풍부하지만 물질적 자원은 결핍되어 있습니다. 사우디가 자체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따라서 사우디는 자본을 물질로 전환하겠다는 움직임이 바로 부의 이동입니다. 아프리카에서는 자본도 결핍되어 있고 물질도 결핍되어 있기 때문에 인구가 탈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동에서는 물질의 결핍을 충당하기 위해서 자본과 부의 이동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러한 중동의 부의 이동에 동행하는 절호의 기회를 잡고 있는 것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인물 이천팔백조의 사나이 빈살만은 지난 일 년 육 개월 동안 윤석열 대통령을 세 번이나 만났습니다. 이것은 사우디가 한국을 매우 중요하게 평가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사우디를 살릴 수 있는 나라가 한국뿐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닐 정도입니다. 이렇게 된 배경에는 바로 박정희 대통령의 경제 발전 신화 덕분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당시 농경사회였던 한국을 공업국가로 변모시키는 과정에서 다양한 분야를 육성시키는 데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그러한 토대는 대한민국을 세계에서 유일한 기술 강국으로 만들고 있었습니다. 이 표는 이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업종별 세계 경쟁력 순위입니다. 반도체 이 위, 철강 사 위, 전기전자 삼 위, 조선 이 위, 건설 오 위, 자동차 사 위, 석유화학 삼 위, 원자력 삼 위, 방산 사 위 등등 한국은 거의 모든 산업 분야에서 top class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우리나라처럼 종합적으로 기술 강국인 나라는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은 오십 년 전 박정희 대통령이 만든 토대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바톤을 이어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 전용기가 사우디 영공을 진입하고 있을 때 사우디 공군의 에프 십육 전투기들이 호위 비행을 통해서 최고 예우를 보였습니다. 또한 빈살만 왕세자는 윤석열 대통령의 숙소까지 직접 찾아와서 손수 운전하면서 회담장까지 함께 모셔갔습니다. 사우디는 막대한 자본을 보유하고 세계 최고의 기술을 찾고 있습니다. 그 대상이 바로 한국, 대한민국입니다. 사우디가 진행 중인 프로젝트에는 총 열 개입니다. 그 열 개 모든 분야에서 원스톱으로 한 방에 해결할 능력을 가진 국가는 한국이 세계에서 유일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정 분야에서는 최고 수준은 아니지만 종합적으로 그 프로젝트를 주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나라는 세계에서 한국뿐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일 년 육 개월 동안 빈살만 왕세자와 윤석열 대통령은 세 번이나 만났습니다. 의기투합해서 세계 문명을 재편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체결된 모유의 계약 금액은 백칠 조나 됩니다. 국가와 국가 간의 계약에서 이처럼 엄청난 금액이 결정된 사례는 국제거래에서도 유례가 없을 정도입니다. 더구나 방산 분야 수십 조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총액은 적어도 백오십 조는 훨씬 넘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여러분이 궁금한 게 하나 있을 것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궁금하실 것입니다. 지금 사우디는 국가를 철저히 재정비하고 있습니다. Reset Saudi, 사우디 비전 이공삼공이라는 야심찬 계획을 펼치고 있습니다. 사우디 비전 이공삼공에는 열 개의 거대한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핵심 프로젝트 세 개만을 들여다보아도 사우디에서 지금 어떤 혁신이 일어나고 있는지 우리는 감을 잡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네옴시티는 이미 많이 알려진 프로젝트입니다. 이 프로젝트에는 약 오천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육백칠십 조가 투입되는 인류 역사상 최대 프로젝트입니다. 이는 사우디 동서를 뻗어나가는 최첨단 신도시를 짓는 프로젝트입니다. 두 번째는 홍해 프로젝트입니다.
이는 세계에서 가장 야심찬 관광 및 hospitality 프로젝트 중에 하나입니다. 천문학적인 자금이 역시 투입됩니다. 두바이 수상도시보다 몇 배 더 큰 규모로 사우디 해양과 육지를 개발해서 동계올림픽까지 개최할 것이라는 꿈을 갖고 있습니다. 세 번째, 키디아 프로젝트입니다. 이것은 엔터테인먼트, 스포츠, 예술, 문화, 메카로 만들 예정입니다. 이미 세계적인 스포츠 스타들을 최고의 연봉으로 영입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우디는 한국의 케이팝에 엄청난 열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리아 게이트, 킹 살만 에너지 파크 등등 다양한 분야에서 거대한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우디 비전 이공삼공에 투입될 자금은 무려 천사백조 이상에 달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세계 경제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중동 국가들은 백 년 가까이 석유를 수출해서 페트로 달러를 긁어 모았습니다. 이런 자본의 축적은 세계 경제에 약간의 문제를 야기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페트로 자본이 중동 국가들에게 집중되어서 글로벌 자금 흐름이 제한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 페트로달러 자본이 다른 곳으로 흘러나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중동 국가들은 석유 고갈을 대비해서 미래 산업, 미래 먹거리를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한국은 가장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중동의 자본은 한국으로, 그리고 한국의 고급 기술은 중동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거시적으로 볼 때 세계 부의 축이 대대적으로 이동하고 있는 중심에 한국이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 하겠습니다. 또한 사우디아라비아는 현재 인류 역사상 유례가 없는 초대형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위험성도 크고 빈살만 왕세자의 거대한 계획이 실패할 가능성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세계 문명의 탄생을 예고하는 싱귤래리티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중대적 역사적 순간에 대한민국이 중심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자긍심을 가져도 좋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와 같은 중대한 시점에 윤석열 대통령이 주도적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은 대한민국이 복을 받은 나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경제적 이익을 넘어서 세계 문명에 기여할 수 있는 위대한 기회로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후원해 주신 안금선님, 정우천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